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호 삼촌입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지금 6월 23일인데 제가 장발을 하겠다고 이야기한 지 이제 10일차입니다. 거의 10일차인데 어제 아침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4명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몇 명인 줄 아세요? 63명이에요. 뭔 일이야? 어제 아침에 이렇게 딱 구독자 3명이네? 아무 영상이나 찍어야겠다 또 하고서 이렇게 하다가 그 갑자기 막 그 알람이 졸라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딱 봤는데 뭔가 카카오톡 모양도 아니고 빨간색 네모 박스야. 이거 유튜브 모양이야. 그래서 어? 응? 하고 보는데 내 그 춤 영상 있잖아요. 그 붐베이스 올린 거, 이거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거. 그게 그때 봤을 때 한 2만 명이 본 거예요. 그래서 응? 에? 에? 그 2만 명이나 본다고? 일단 너무 부끄러웠어. <laughs> 일단 춤을 졸라 못 추기 때문에 나 춤 영상 올릴 때 한 100명 보려나? 왜냐면 전 영상에 라이즈 원빈님 머리 이제 좀 따라해보는 컨텐츠 올렸으니까 그냥 나 춤도 좀 추니까 막 잘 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동작은 따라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올려볼까? 하고서 이제 올린 건데 이게 이제 이렇게 많이 봐주실 줄은. 아주 서포트 좋습니다 여러분들. 63명이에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의 장발 대장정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하여튼 뭐 어느 쪽에서 유입이 됐든 제 영상을 보고서 구독 눌러주신 분들 63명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머리 기르겠다고 이야기한 지 10일차 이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또 킨 이유는 지금 딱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외출 전입니다. 또 이제 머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여러분들 또 쇼츠에서 또 이런저런 요런저런 이제 반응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라이즈 원빈님 머리를 깐머리를 저번에는 좀 도전해봤잖아요. 요번에는 내림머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공개합니다. 빰빠밤. 요 머리를 해볼 생각이고요. 한번 열심히 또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라이즈 원빈님 머리랑 진짜 비슷하게 하려면 내림머리 할 때 또 하나의 팁이 있더라고. 머리는 지금 또 젖은 상태이고요. 자, 바로 진행해볼게요. 아, 제가 저번에 그걸 안 했더라고요. 머리가 젖은 상태에서 저는 이거 그루밍 토닉 이거를 바르면 이제 그냥 머리를 말린 상태에서 스타일링을 할 때보다 조금 더 볼륨감과 이제 고정력이 사는 되게 순한 물왁스 같은 느낌인데요. 저는 보통 젖은 머리 상태에서 이걸 꼭 발라주고 스타일링을 해주는 편입니다. 세 번 짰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으로. 오케이, let's go. 이제 여기서 꿀팁이 나옵니다. 아, 제가 아버지 미용실에서, 저는 미용을 하는 담당은 아닌데 뭔가 서포트를 하는 담당으로 이제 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 부원장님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머리를 이제 쭉 보면서 아, 지금 라이즈 원빈님 머리 이걸 한번 따라 하려고 한다 하고 이렇게 딱 보는데 부원장님께서 어? 이 사람 근데 머리가 봐보세요.
좀 어때요 저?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 그거 맞습니다. 지금 기장이 다르죠? 여기는 조금 여기보다 얘가 짧아요. 여성분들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원장님께서 조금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잘라서 좀 더 쉐입을 비슷하게 만들고 좀 더 완벽하게 따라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 하셔가지고 여기 요만큼 잘랐습니다. 근데 나는 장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 정도는 딱 잘라도 어차피 그 장발을 할 때 지금 크게 기장에 뭐 문제가 생긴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요 상태로 길러도 상관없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르면 돼. 그냥 이렇게만 해도 벌써 느낌이 좀 달라. 그래서 남성분들 약간 요즘 아이돌 머리 좀 따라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렇게 딱 가려주면서 여기는 살짝 짧게, 여기 앞머리가 나도 어떻게 잘라주신지는 모르겠어. 이거 좋다. 요거? 진짜 여기만 딱 잘랐거든요. 요거 하나 차이로 다른 남성분들 머리 스타일 보면 다 비슷하잖아요. 요거 딱 자르는 거 하나로 조금 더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다. 저의 장발 대장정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요 정도 조금 타협 봐서 어제 잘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을 보면요, 저번 영상에도 또 제가 그랬잖아요. 나는 머리를 하기 전에 생각을 한다. 머리를 보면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위에는 컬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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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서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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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는 또 이렇게 다운되면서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제 딱 그 생각을 안고 바로 진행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볼륨이 엄청 없어요. 그래서 볼륨을 좀 띄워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쩔 수 없이 롤빗을 사용할게요. 이게 몇 호냐면 올리브영에서 60, 이게 몇 호냐? 이렇게 있는데 요거 아니고 요거 아니고, 오, 졸라 큰데? 하는 거. 그래서 전 이걸로 사진 보면은 이렇게 플랫하게 붙으면서 이걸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대한 머리를 잘 따라 해보는 그런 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린머리 할 때 이렇게 떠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열을 식혀줘요. 1, 2, 3. 그 다음에 슈, 뽕실뽕실. 근데 너무 뽕실뽕실하지 않게끔 좀 살긴 살았죠? 여기 이번에 여기 슈.
아까 이거 어떻게 한 거냐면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열을 이렇게 주고 식혔죠? 그러면 그냥 쭉 빼, 그냥 여기서 이렇게 쭉 빼버리는 게 아니라 빼면서 이렇게 꺾은 거예요. 이렇게 방향을 준 거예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도 벌써 그 느낌이 말랑말랑스 하죠? 이렇게 잡고 여기까지는 크게 막, 그러니까 아씨, 말을 개싸 못해갖고 죄송합니다. 여기가 이렇게까지 막 볼륨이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어차피 좀 이따 고데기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고데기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쉐입만 만들어준다? 뒤에는 머리가 납작해서 볼륨을 줘야 돼요. 1, 2, 3. 오케이. 자, 이제 고데기를 켜고 바로 이제 고데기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컬을 주기 위해서는 또 고데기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유튜브 채널 이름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거든요. 수호 삼촌으로 할까? 아니면 좀 생각한 건데 이뚜오, 좀 귀엽게 이뚜오로 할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수호 삼촌으로 한 이유는 조금 더 나한테 말도 걸고 댓글도 달고 뭔가 그런 게 좀 조금 더 친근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수호 삼촌으로 한 건데 아저씨가 될 것 같다라는 반응은 몰랐어. 수호의 모모, 수호의 모모 이거보다 너무 뭔가 막 브랜딩하는 느낌 같아서 그냥 이뚜오? 귀엽게 이뚜오 또 이런 느낌은 어떨까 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두 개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 제가 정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수호 삼촌으로 할지 이뚜오로 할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가 나은지. 그럼 제가 그거 보고서 딱 그렇게 그 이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계속 이 이름 그대로 갈 수도 있고 이뚜오로 바뀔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얘기인데 제가 뭐 머리하는 영상만 올리는 것보다 여러 가지 또 하고 싶은 게 많거든요. 브이로그도 하고 싶고 뭐 옷 하울도 하고 싶고. 그래서 옷을 샀습니다. 제가 원래는 옷을 안 사는 성격인데 원래는 아버지가 옷을 되게 잘 입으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냥 야, 너 이거 입어라, 이거 입어라 하면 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그렇게 입고 그냥 그렇게 살았거든요. 근데 요번에 조금 새로운 스타일도 맨날 와이드 팬츠만 입었는데 좀 다른 팬츠도 사서 새로운 스타일 한번 도전하고 그것도 한번 영상 찍어서 올리면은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옷을 한 30만원 정도치 샀습니다. 근데 뭐 티 3개 바지 3개 하니까 30만원이더라고. 주머니 탈탈 털어서 이제 좀 사봤는데 그것도 영상을 따로 이제 하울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리고 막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막 제가 막 춤을 막 그렇게 잘 추지도 않고 그냥 제가 고등학교 때 조금 춤을 췄었거든요. 그 춤 동아리에서. 그냥 그때 좋았던 춤이 아직도 있어가지고 그냥 그런 거 올릴 때마다 제가 인스타에도 그냥 계속 춤 챌린지 영상을 조금 조금씩 올리는데, 와, 이렇게 많이 보니까 너무 너무 창피한 거야. 나중에 또 신곡들 많이 올라오면 좀 춤 영상도 많이 올려야겠어. 고데기가 아주 뜨겁게 잘 데펴졌습니다. 진행해볼까요? 일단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거울을 딱 보고 좀 해보겠습니다. 딱 해서 저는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반대로 줘볼게요. 차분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머리 형태를 보면은 이렇게 가고 그냥 막고데기 한 게 아니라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세 개로 딱 나눴잖아요. 여기는 이쪽 방향, 여기는 이쪽 방향, 얘는 이쪽 방향인데 얘랑 똑같은 방향이 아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렇게 베이스로 위에 컬을 쌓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봐봐요. 와, 나 이거 핸드폰으로 보면서 하려니까 거시기네. 살짝 열주고 식을 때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죠? 모르겠다고요? 그럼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열이 식을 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열파차. 여기가 대충 이렇게 주고. 와, 이거 조금 어렵다. 이게 조금씩 잡아서, 자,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머리가 떨어졌죠? 그리고 조금씩 잡아서 얘를 이런 식으로. 와, 이게 이렇게 준 거예요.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잘 봐요. 이렇게. 오케이? 여기는 또 요 방향이야. 이렇게. 이렇게 잘하냐? 여기는 이렇게. 여기서 딱 잡아서 돌리면서 이렇게. One and a two. One and a two. Wow. One and a, 아, 더워. 오, 보여요? 약간 사진 보면 이렇게 살짝 뻗친 느낌이잖아요. 와, 나 이제 잘해. 이렇게. 와우, 대박. 아, 또 벌써 느낌 나죠, 배? 어씨, 조졌다. 근데 보면은 지금 여기 겉에는 잘했거든? 근데 여기 속이 문제야. 아, 이것도 꿀팁이다. 여러분, 이렇게 다 했는데 여기 게 또 문제야. 문제인 것 같아. 수정하는 법. 아까 그 단대로 이렇게 하면 아까 그게 내려오죠? 이거는 좀 거울 보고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이 식을 때 좀 내려줘. 좀 너무 올라간 것 같아. 그 원빈님 머리 보면은 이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봐봐요. 요거랑 요거랑 느낌이 다르죠? 얘가 은근히 요 정도를 가려주시더라고. 이렇게.
방금도 보면은 좀 다른 기술을 사용한 거예요. 저도 모르게. 이게 어떻게 한 거냐면 방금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잖아요. 얘는 손바닥이 보이게 해서 딱 잡아서 손등이 보이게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손등이 보여서 손바닥이 보이게. 보면은 끝에 뻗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끝에가 뻗칠 수 있게끔 포인트 되는 부분 있죠. 여기가 끝에가 살짝 뻗칠 수 있게 이렇게 고데기 하는 부분을 끝에까지 딱 해주셔야 잘 된답니다. 뒷머리는 그냥 이렇게 막 말아줘요. 고데기는 이 정도면 됐고요. 그리고 끝에 부분이 약간 살짝 젖은 느낌이잖아요. 아래 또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젖은 머리 스타일 할 때 폴리시 오일도 한번 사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봤더니 컬크림으로도 젖은 느낌을 낼 수 있잖아요. 포마드로도 젖은 느낌 낼 수 있고, 근데 이게 강도가 다른 것 같아요. 크게 약, 중, 강으로 나눴을 때 폴리시 오일, 컬크림, 포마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질감에 따라서. 그래서 포마드를 원하는 사람은 조금 더 꾸덕한 질감의 그런 젖은 느낌의 연출을 원하시는 분들은 포마드를 할 거고, 그거보다 조금 덜한 스타일, 그거보다 덜한 스타일 할 때는 폴리시 오일. 따다단 샀습니다. 뭐야 이거 안 보여? 폴리시 오일 샀습니다. 와우, 이스터 다슈꺼 이게 엄청 좋다고 또 들었더라고? 아, 이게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폴리시 오일, 이런 오일 제품을 살 때는 짜서 쓰는 거, 이렇게 눌러서 짜서 나오는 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맞는 것 같아. 분무기 마냥 뿌려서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쭉쭉 짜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낫잖아. 저도 이제 폴리시 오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아, 뭘 사야 될까 하는데 이게 다슈게 좋다고 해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폴리시 오일을 이제 끝에 부분에 발라줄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제 막 산지 얼마 안 돼서 안 나와요. 이 정도? 너무 많나? 아, 냄새 좋아. 그래서 이제 오일을 손에 이렇게 덜어준 다음에 왁 바르는 게 아니고 젖은 느낌을 줄 곳만, 끝에가 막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젖은 느낌을 주고 싶은 데만 조금 조금씩 끝에, 머리 끝에만 만져도 되거든요. 모발이 얇으신 분들은 머리 끝에만 이렇게 해도 돼요. 과유불급, 너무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요 정도만 이렇게 했고요. 요거 내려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스프레이가 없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이런 머리 할 때는 로레알 스프레이 쓰거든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뿌리고 마무리를 합니다. 지금 스프레이가 없어서. 아, 이거 있다. 이거 졸라 센데. 이거라도 해볼까? 자, 이렇게 완성했고요. 영상 보고서 아, 이건 뭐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는데? 하는 부분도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따로 영상까지 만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제 작은 유튜브 채널 관심 가져주셔서, 제 작은 유튜브 채널 관심 가져주셔서, 제 작은 유튜브 채널, 제 작은 유튜브 채널 관심 가져주셔서, 가져주셔서.
가져주셔서 제 작은 유튜브 채널 관심 가져주셔서 제 작은 유튜브 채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옷 오면은 또 옷 하울 영상도 올리고 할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좀 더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저는 좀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저는 관종입니다. 댓글 진짜 아무거나 좋거든요. 그냥 아, 어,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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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막 보내도 돼요. 그러니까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아, 내가 진짜 이게 숫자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 사람들이 본 건 맞구나를 느끼고 싶거든요. 댓글 한 번만 진짜 여러분의 손가락 한 번이 소중합니다. 전 이만 가볼게요. 이제 외출해야 되거든요. 뿅.